하나님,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기도의 자리로 저희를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아들이시니다. 아멘. 어, 오늘 밤에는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데요. 어, 우리 새은혜 교회의 어, 방향이 있죠. 그게 뭐냐 하면은 어, 오직 어, 복음의 능력만 강조하는 교회. 음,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우리 새은혜 교회의 정체성을 알면 돼요. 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가서 보면 내가 부끄러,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의 능력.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가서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틀림없는 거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가서 보니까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로 있던 그 사람에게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그 이것으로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 걸으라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서 어, 어, 이 앉은뱅이가 치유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외에도 많이 있죠. 얼마나 그리스도의 능력이 크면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는데 예수님에 의해서 능력이 나간지라 그랬단 말이죠. 능력이 나가니까 여자의 혈루의 근원이 마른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새은혜 가족들도 오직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해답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답 안 납니다. 음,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 답을 내면 돼요. 두 번째로는 우리 새은혜교회는 어떤 정체성과 방향을 가지고 가는가? 오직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는 능력이거든요. 복음은 능력이요, 기도도 능력이거든요. 저는 이번에 암송 구절을 계속해서 이렇게 듣고, 암송 구절이 뭔지 알아요? 네? 시편이죠. 몇 편이에요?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육 절. 거기서 와서 보면 뭐라고 하는가? 어? 너희는 오직 여호와를 바라봐라 그러잖아요. 하나님만 바라라 그래요.
그러면서 어, 그로부터 모든 소망이 나에게 온다. 소망. 사람 바라보지 마라. 저는 하나님만 바라라. 그 말이거든요. 알았습니다. 제 네 마음이 부딪힌 거예요. 사람 바라보면 실망한다? 하나님만 바라봐. 하나님만이 너의 소망이야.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야. 근데 그게 나의 마음속에 말씀으로 탁 부딪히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하나님만 바라봐야지. 사람의, 사람을 쳐다보니까 너무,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평생 다른 사람 전화를 차단해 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은 제가 두 명인가 세 명 차단시켰어요. 차단을 시켰어요. 근데 또 보이스톡으로 올 수 있다고 그러네? 보이스톡 또 차단. 왜냐? 사람의 말을 계속 들으면 우리의 영이 힘을 잃어버려요. 낙심이 돼. 갈등이 돼. 너무 피곤해. 스트레스 받아. 불신앙에 잡혀. 그러면 나만 손해거든. 차단. 차단. 나를 고소한다고 하더라고요. 차단. 네. 그러니까 오직 기도의 능력. 기도의 능력. 그래서 여러 가지 현실이 어려움을 통하여서 주님만 계속 바라보는 거예요. 사람의 소리 다 차단시켜버리고. 좋은 소리 없더만. 사람의 말 좋은 소리 하나도 없어. 그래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요즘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계속 그냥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통하여서 영적인 힘을 얻죠. 예, 계속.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지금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가서 보면은 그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에 힘쓰니라. 사람들이 뭐 우리한테 막 뭘 이렇게 막 말해주고 하고 그러면은 뭐 좋을 것 같죠. 천만의 말씀. 죽는 겁니다. 사람 말 들으면. 그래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에 힘쓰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이 충만하게 그들에게 임하잖아요. 이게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가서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답이 없다. 기도해야 돼. 여러분들이 뭐가 힘듭니까? 뭐가 불편합니까? 모든 것 다 차단시키고 주님 딱 집중해서 일대일로 맞짱 뜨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람 백날 바라봐봤자. 예? 그래서 막 전화가 막 와요. 막 계속 옵니다. 안 받아요. 안 받습니다. 왜? 내가 죽어버려. 내 영이 죽어. 그래서 오늘은 그래 말이야. 병원에 입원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병원에 입원을 해버리자. 아, 진짜. 막 뒷골도 아프고. 그래서 아이고, 병원에 입원을 하는 게 낫겠다 내가. 응? 그런 생각까지 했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오직 복음의 능력, 오직 기도의 능력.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직 전도 선교의 능력입니다. 전도. 전도 속에 모든 게 다 있거든요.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전도를 뭔가 얻어내려고 하는 게 아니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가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성령님은 전도의 영이요 선교의 영이기 때문에 땅끝까지 가는 현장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고 언약 붙잡고 이들이 나갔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때부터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가서 복음 주고 현장 하니까 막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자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게 뭡니까? 이게 전도의 능력 아닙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에 가서 보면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응? 그러면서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주께서 전도자들에게 함께 역사하셨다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저희가 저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응? 새 방언을 말하며, 응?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왜 전도 속에 이런 능력들이 막 나타나는 이게 이게 이제 우리 새은혜교회의 정체성이에요. 방향입니다. 이것을 목표로 가는 겁니다. 저는 십 대 이후 후반부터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왠지 모르게 요것밖에 몰랐어요. 나 이거 여기 지금 전도 단체 들어오기 전에도 오직 이거 이것밖에 없었다. 이거 매일 새벽 가서 기도하고 뭐 전도하고 이십 대 때 막 청년들 데리고 막, 응? 전도하러 돌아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왜? 전도하고 싶었어. 근데 많은 것들을 체험을 했죠. 예, 요걸 딱 기억. 요걸 여러분들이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 새은혜교회 방향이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딱 언약 잡으면 돼요. 자, 오늘은 그리스도의 삼중직, 기름 부음 받은 직분이 그리스도의 삼중직이에요. 삼중직. 그리스도의 삼중직. 이게 지금 오직 복음의 능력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지금 메시지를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구약 시대에는요, 왕을 세울 때, 제사장과 선지자를 세울 때, 어, 너 가서 왕해, 그렇게 안 했다니까요. 의식을 거행하면서 기름 뿔병을 가지고 머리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기도하면서 세웠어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세워가지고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을 했단 말이죠. 예? 왕을 세워가지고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을 다스리게 하시고, 제사장을 세워가지고 인생들이 많은 죄 있잖아, 죄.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하나님과 멀어지고 우상 섬기고 막 뭐 어땠는지 다 하고 막 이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선지자들을 통해서 가서 너희들이 우상을 다 가지고 와라, 버려라. 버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자. 회개하고 같이 기도하자.
그랬다니까요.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심부름한 게 선지자 역할. 여기 보면 다 이, 여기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면은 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기름 뿔병을 가지고 기름을 부었더니 다윗이 그날 이후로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틀림없죠. 여기 아론과 그의 자녀들을 그 제사장의 가문이에요. 그들을 세울 때 어떻게 합니까? 기름을 부어가지고 제사장직을 맡깁니다. 기름. 성령의 기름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는 우리가 사역을 감당 못해요. 그리고 성령 충만해도 성령께 집중해야 된다니까. 오늘 이 밤에도 그래야 돼. 기도, 성령 충만 달라고 해야 돼요. 성령 충만. 내 힘으로 내 주어진 현실을 도무지 감내하기가 어렵습니다. 성령 충만. 선지자를 세울 때 딱 기름을 부어야죠. 자, 이것은 구약에서 하나의 장차 오실 메시아, 히브리어로는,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던 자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약에서는 요 사람들이 문제 중요한 게 아니고 요 사람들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 이 말이에요. 그림자. 그림자. 그런데 그림자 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고 구원받았어. 구약에도. 그림자만 보고도. 그리는 근데 그분이 오셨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완성을 해버렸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진짜 믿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복 있는 사람입니까? 예? 삼중직. 이 삼중직에는 세 가지 직분, 요 직분을 말하는 거예요. 요 분이 신약에 와서 나타났다 이 말이에요. 왕권을 가지고 오셨어요? 제사장권을 가지고 오셨어요? 선지자권을 가지고 오셨죠. 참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자를 붙이는 게 좋죠. 왜냐? 여기는 안참왕. 어? 어. 이거 안, 이것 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 인간 가지고는 안 돼. 그래서요, 하나님이 인간의 근원적인 근본 문제 세 가지. 뭔 문제입니까? 인간들이 마귀에 속아서 하나님 말씀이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찾아와 버려, 지구촌에. 그래서 왕권을 가지고 와서 사탄의 머리를 누가 깨트려 줘야 되고, 그리고 또한 제사장권을 가지고 죄를 없애주어야 돼. 그리고 선지자권을 가지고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그런 약속을 딱 주셨는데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오셨어요. 우리 가운데. 왕, 다스리는 자, 정복자. 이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는요, 사망 권세를 깨뜨려버리고, 사망 권세, 왕권을 가지고 사망. 왜냐? 우리 인간의 사망 가운데 있는 죽음. 죽음 문제 해결 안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잖아요. 그 여기 보면은 또 로마서 팔 장 이 절 여기도 써 있지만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사망 문제 해결, 사탄의 문제 해결, 그리고 원죄, 자범죄, 죄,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할, 받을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대요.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삼 장 구 절에 가서 보면은 우리 모든 인생은 다 죄 아래 태어나서 죄 아래 살아가고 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사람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근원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선지자는 구약에는 말씀을 전달하고 잘못된 길로 갔어? 회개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야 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 그리스도의 삼중직, 이 비밀을 알게 된 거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 모르면요, 교회 백날 다녀도 안 돼. 왜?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를 청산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왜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이 삼중직을 가지고 인간의 이 사탄의 머리, 죄 문제, 하나님 만나는 지옥 권세를 깨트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냈다는 거야. 예수는 아는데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도 많아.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네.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자, 아, 그래서 아, 결론은 결론을 안 썼네요. 우리 백권사님이 저보고 쓰라고 어, 빼먹었구만. 아, 결론은 사도행전. 아, 안 쓰기 잘했네. 내가 고치려고 그랬는데. 사도행전 사 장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이게 뭡니까? 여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이 비밀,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사마리아 성에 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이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증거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도대체 이 이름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응? 그리고 못 걷는 자와 중풍병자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니까 그런 역사가 나타나더라 이 말이에요. 이런 역사가 지금도 동일합니다. 지금도 동일해요. 그래서 우리는 요구해야 된다니까. 복음의 능력이 엄청난데 복음의 이 능력이 제대로 나를 통하여서 역사하려면 오직 기도의 능력으로 이 언약 잡고 기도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야 돼. 이 언약 잡고요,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서 현장 가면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현장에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자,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언약 잡고 기도하시고요. 아, 그리고 새 가족을 놓고 항상 새 가족을 놓고 어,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환우들을 놓고 기도해 주세요. 어, 특별히 좀 이렇게 기도해야 될 분이 우리 김영국 안수 집사님, 김필승 우리 성도님, 그리고 그 이외 모든 성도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그리고 어, 여전도의 헌신 예배가 이번 주에 있습니다. 여전도 회원들에게 큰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그리고 우리 대신방이 삼월 달에 있습니다. 벌써 삼월이 다가오네요. 세월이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네. 자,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돌아오겠네. <laughs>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 자, 대신방은 삼월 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말씀하셔서 대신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 붙들고 오늘 강단 말씀 붙잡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간절하게 우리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